미얀마 애들 솔직히 잘 믿으세요?
그렇죠.
그냥 페이스북밖에 없는 것 같아요.
플랫폼 비즈니스를 여기 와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간과하는 게
근데 냄새 뭔가 여기가 정이 가는 거죠. 너는 왜 월급도 적은데 왜 여기서 일해? 라고 물어봤더니
미얀마에서 사업을 하시려고 하거나 혹 미얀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본 영상을 3, 4회 꼼꼼히 보시길 추천합니다.
통역사가 있다고 해서 갔어요, 처음에는.
아,
근데 갔는데 통역도 없고 출근한 지 일주일 만에 저한테 전화 받으라는 거예요. 손님 전화, 예약 전화를.
그럼 처음에는 창업을 하신 게 아니라 취업을 하신 거예요?
그죠, 그죠. 싱가포르에는 취업으로 갔다가 영어 배우고 싶어서 솔직히 가긴 갔어요.
음,
그냥 친누나가 싱가포르에 있어가지고 싱가포르 갔다가 진짜 영어를 1도 모르고 싱가포르 갔어요.
아, 아, 디자이너로 취업을 하셔서,
그렇죠. 디자이너로 취업을 한 거죠. 그것도 이제 한국에 나름 그래도 이제 엔터테인먼트랑 다 끼고 있는 그 두솔뷰티라고 거기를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싱가포르 갔어요.
네, 어,
근데 통역사가 있다고 해서 갔는데 영어를 진짜 hello 이거밖에 몰랐어요, 그때는.
아,
진짜 영어를 1도 모르고 가가지고 일을 하는데 선생님들이 그냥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는 거죠. 손님을 받으면 그냥 손님 머리 이만큼 자른대, 뭐 층 내서 자른대, 뭐 파마 이렇게 해달래.
어,
그래서 거의 한 6개월 동안은 핸드폰 가지고 사진 보여주고 머리 이 모양 그대로 그냥 똑같이 해줬어요.
아,
처음엔 그렇게 그냥 생존 영어로 그냥 살기 위해서 그냥 손님들한테 배운 거. 그럼 미얀마도 똑같은 것 같아요. 미얀마도 이제 영어 쓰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조금 적어서.
적죠.
그래서 이제 저는 싱가포르에 있을 때 그래도 해외니까 영어가 되겠지 라는 생각에서 왔거든요, 미얀마로.
어, 미얀마는 갑자기 왜 오신 거예요? 싱가포르 잘 계시다가.
싱가포르에 있을 때 이제 거기 이제 싱가포르를 정리를 하려고 다른 나라로 가고 싶어 너무 답답해서 싱가포르에서.
아, 아, 원래 해외에서 있으시고 싶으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해외에 있고 싶어서.
아, 한국이 아니라, 아,
근데 이제 싱가포르에서 일할 때 거기 일하는 직원들이 5명 있었는데 그 5명이 전부 다 미얀마 애들이었어요.
아,
근데 5명이서 저한테 나 이제 그만두고 캐나다로 가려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왜 캐나다로 가려고 하냐고 그러면 미얀마로 가래요.
어.
미얀마 어디 있는데? 나 처음 미얀마 어디인지 몰랐어요.
다들 몰라요? <laughs> 다들 버마라고만 알고 있지 뭐 모르죠, 사실은.
버마도 잘 몰랐고 미얀마라고 하는데 잘 어디 미얀마가 어디 있어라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그날 핸드폰으로 찾아봤어요. 미얀마.
네.
미얀마 한국 미용실, 미얀마 한국 식당, 미얀마 한인 점 그런 걸로 계속 검색을 하다가 궁금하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희 누나하고 매형하고 그 직원을 휴가를 쓰고 제가 비행기 표랑 다 내주고 데리고 왔어요.
아, 미얀마에 오셨구나.
그 여자애가 남자친구가 이제 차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 남자친구가 이제 쇼핑몰이라든지 이런 데 좀 같이 돌아봐 주겠다고 해가지고 걔를 데리고 미얀마를 처음에 왔어요.
그래서. 음.
왔다가 처음에 또빈센터?
네.
어,
처음으로 방문한 데가 거기 지하 주차장이었는데 쇼핑몰이래요, 처음에는.
완전 아닌데 거기.
근데 냄새부터 해가지고 어두침침하지. 그러니까 싱가포르에 비하면 완전 정반대인 나라를 와버리니까 좀 첫날, 둘째 날까지 조금 힘들더라고.
그러면.
근데 3일째 딱 되고 저녁 비행기로 이제 싱가포르 넘어가는데 뭔가 여기가 정이 가는 거죠.
네.
뭔가 정이 가더라고요.
아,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가야 되는데 가기 싫은 거죠.
어,
그래가지고 싱가포르 들어가서 바로 정리했어요.
어,
정리하고 한국으로 갔다가 한 달 만에 미얀마로 들어왔죠.
어. 그럼 미얀마에 오셔서 바로 미용실을 그럼 오픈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처음에 아니요.
취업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냥 집 렌트 해가지고 차도 렌트 해가지고 혼자 거의 한 8개월 돌아다녔죠.
잘하셨네요.
정션 8, 8 거기 또 가가지고 하루 동안 진짜 거짓말 하고 아침에 가서 공책 하나 들고 가 손님 몇 명 들어가는지 이런 거 체크까지 다 했어요.
그렇게 해야 돼요. 원래 그게 맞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때 와서도 이제 페이스북으로 이제 미용실 좀 리뷰 같은 거 보고 좀 큰 미용실 같은 데 가가지고 일부러 머리도 다 잘라봤어요, 저는.
어,
팬시 하우스, 뭐 헤어 리퍼블릭, 뭐 스파이시 걸 다 가봤어요. 다 가보고 가격은 얼마인지도 한번 보고 여기가 어떤 디자인이고 어떤 뭐 인테리어고 뭐 이런 거 일일이 확인 다 하고 오픈하기까지 거의 한 8개월.
어, 어.
8개월 혼자서 놀다가 그러고 이제 놀면서 친구들 만났죠.
음,
미얀마 친구들 생겨가지고 미얀마 친구들이랑 맨날 술 먹으러 다녔죠, 사실은. <laughs> 그러면서 미얀마 말 조금씩 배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스텝을 잘 밟아가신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처음부터 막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해외 나가서 이제 아무것도 여기 나라 문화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나 돈 있어 그냥 오픈해야지 하면 딱 오픈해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또 아웃될 것 같은 거예요.
그죠? 아웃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처음엔 돈 쓰더라도 그냥 경험하자라는 생각에 돈도 많이 썼죠, 처음에 그 8개월 놀면서.
네.
또 이랬으면 이제 돈 벌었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돈 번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경험을 뭔가 이제 미얀마에 대한 뭐 좀 조금씩 알아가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미얀마 친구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다행히 많이 도움이 됐겠어요.
그래도 미얀마 친구들 없었으면 제가 여기까지 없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외로움도 많이 타는데 일 끝나고 이제 친구들 만나서 노는 게 이제 더 그게 더 재밌는 거예요.
네. 아,
그 친구들 만나 놀기 위해서 저는 일을 했어요.
그렇죠. 결국은 돈을 벌어야지 놀 수도 있고 즐거우니까.
처음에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친구인데 미얀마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뭐 다 부자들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이제 나는 맨날 한국 음식 먹고 싶은데 얘네들은 한국 식당 가면 비싸고 뭐 입맛에 이제 안 맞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제가 여러 군데 이제 다니면서 소개시켜줬어요, 한국 음식을.
네네.
근데 잘 안 맞는 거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얘네들은 이제 비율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진짜 길거리 이런 데서 500원짜리 밥 먹고 500자짜리 밥 먹고 200자짜리 커피 마시고 그렇게 처음에는 완전 로컬식으로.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적응을 하려면 일단 로컬식을 좀 해놔야지만 되지, 맨날 한식만 먹으려면 경비도 경비지만.
그렇죠. 그래서 음식도 뭐 로컬 음식
로컬 음식 입에 맞으세요?
먹을만 해요. 맛있어요.
아, 그러세요?
응.
근데
맛있는 거는 진짜 맛있어요.
MSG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미얀마 음식 자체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기름지고.
기름하고 MSG하고.
지금 여기 오신 지 그럼 몇 년 되신 거죠?
제가 2017, 아니 2017년도 4월 달에 왔어요.
아, 그 3, 4년 정도 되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도 잘 적응하셔서 잘 정착하셨네요.
되게 오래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왜 되게 오래 되신 듯한 분위기가? 그러니까 너무, 너무 순화돼 있는 게 적응이 돼야 되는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듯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이제 보면.
로컬 사람이죠, 이제는.
왜, 근데 뭐 이렇게 인상 배도 예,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게 편안한 게 좀 많이 느껴져서 좋으신 것 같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사업을 이제 하시면 역시 사람이 제일 힘들잖아요.
그죠.
사람 관리라든지 뭐 문화라든지 이런 특성도 좀 다르고 여기서는 이제 그 직원분들 어떻게 잘 관리하는 비법이 있으십니까?
그죠, 그죠, 그죠.
나만의 비법이라든지 뭐 회식을 자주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회식 너무 자주 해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네, 할 때 조금 그냥 크게 해주고 안 할 땐 아예 안 해주고.
어,
그리고 대신 저는 술은 꼭 한 잔씩은 줘요.
아,
꼭 한 잔씩은 같이 먹어야 돼요.
아,
그리고 한 잔씩 같이 먹어야 되고 저는 물어봐요. 내가 회식을 하는데 내가 이제 데리고 가고 싶어서 막 데리고 가는 게 아니고 니네 뭐 먹고 싶어라고 먼저 물어봐요.
그쵸. 그게 좋죠.
니네가 먹고 싶은 걸로 회식을 하자.
어,
그럼 요새 핫파집 많이 가지 않나요?
그죠, 그죠.
그렇죠. 핫파집 가겠죠.
거기를 제일 좋아하죠.
핫팔사, 핫팔사 역시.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갈 수가 없어서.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음식을 다 마트 가서 시장 가서 다 사와요. 니네 먹고 싶은 거 다 적으라 그래요.
아,
그래서 다 사와서 미용실에서
아,
바닥에다 그냥 다 깔아놓고 그냥 판 벌리는 거죠.
예. 좋죠, 그런 게. 예.
맥주 사가지고.
맥주도 먹기도 하고 지금은 애들은 뭘 먹냐면 이것저것 술을 잘 못 먹다 보니까 보드카 한 병에다가 사이다 한 병 넣고 과일 이것저것 막 썰어서 넣어가지고
어, 아, 칵테일처럼,
맛있겠다.
칵테일처럼
맛있겠다.
칵테일처럼.
그렇게 하니까 먹더라고요.
아,
뭐 맥주 이런 건 안 먹는데 그 칵테일은
어, 도전해 볼 가치가 있는데?
맛있겠는데요?
음,
먹을 만은 하더라고요.
그,
직원도 한 명은 아예 술을 아예 못 먹었어요. 냄새 맡아도 취했는데 그 칵테일 주는 혼자서도 한 막 5잔 6잔 이렇게 막
아,
아니, 취해가지고요?
먹더라고. 취하지는 않더라고. 근데 좀 약하죠.
아,
보드카 한 병인데 이만한 데다가 한가득
어.
거의 도수 없게끔. <laughs>
조금 조심스러운 질문 좀 드려보고 싶은데, 그 보통 미얀마라는 나라 생각하면 인건비가 많이 싸다고 생각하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은 어떻게 느끼시는지.
그렇죠. 조금 느끼기는 하죠.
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들은 남들보다 월급을 조금 더 많이 주는 대신에 직원들을 이탈을 방지한다든지 아니면 복리후생을 해서 잘해줘서 직원들 이탈을 방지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직원들이 그래도 기술직이기 때문에 빠지거나 이러면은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이야기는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직원들이랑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다른 미용실 가면은 인센티브가 10%래요.
어,
만약에 네가 샴푸한 손님이 파마를 쓰면은 20만 원이면 거기에 10%를 준대요.
아,
그래? 그러면은 너 만약에 다른 미용실 가서 일하면 너 기본 뭐 4, 50만 원 그냥 받겠네. 돈 잘 벌겠네. 그랬더니 지금 여기 나름 그래도 이제 이름 있는 미용실들, 좀 프랜차이즈 같은 거. 근데 가면 한 30만 원, 40만 원 정도 받는데요.
뭐,
근데 저는 네,
스태프들이요?
많이 받네요. 30만 원, 40만 원이면.
많이 받네요.
많이 받죠.
많이 받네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것보다는 적어요.
아,
대신 밥값 하루에 얼마씩 다 해주고 숙소 다 해주고 뭐 차량도 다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인센티브 들어가는데 인센티브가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는 다른 이제 회사보다는 적죠.
아,
근데 너는 왜 월급도 적은데 왜 여기서 일해?
아,
라고 물어봤더니 나는 사장님이 좋대요.
아,
그리고 자기는 다른 미용실 가면 그냥 로컬 기술만 배우는데 여기서 일하면은 한국 기술도 배울 수가 있고 다르다 이거예요.
어.
퀄리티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애들 자체가 그냥 자기는 퀄리티 있는 데서 배울 거야.
예, 그렇죠. 예.
월급이 적어도.
아까 그 손님도 인터뷰 해보니까 그 테크니션 그 기술적인 문제가 그래도 여기가 월등하다라고 확실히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손님들이 그렇게 느낄 정도면 직원분들도 그런 걸 더 많이 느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직원들이 그걸 제일 먼저 느끼죠. 이제 다른 데서 일을 안 해보고 오면은 모르는데 다른 데서 일해보고 여기 와서 일하니까 다른 거죠.
그럼
그렇죠, 그렇죠. 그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돈으로 승부를 해서 사람을 잡고 있으면 언제든 도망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인간적으로 서로 가면
다른 데서 10,000원만 5,000원만 더 줄게 일로 와 하면은 바로 가잖아요.
여기는 바로 바로 가겠죠.
그니까요.
바로 짐 싸죠.
여기는 진짜 5천 원, 1만 원에 직장을 옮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엄청 많이 놀랐었거든요.
바로 짐 싸.
그런 부분을. 근데 그런 거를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관리를.
직원 관리가 제일 힘들다고는 하는데 저는 솔직히 직원들한테 그냥 계속 퍼주는 스타일이에요.
그죠?
잘해주는 스타일이에요.
네.
근데 매니저는 위에서 눌러버리는 스타일이에요.
아, 케미가 잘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조화가 딱 맞아요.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좋네요.
아,
네. 저는 이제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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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이러는데 매니저는 한 달에 몇 번이라고 딱 정해놨는데 왜 한다고 해?
좋네요.
니네가 사장님한테 왜 이야기를 해? 그러면 안 딱 막아버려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예.
집중을.
아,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가 직원 컨트롤을 되게 잘해줘요.
아. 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야지만 비즈니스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그래 잘 맞아 떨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뭐 복이 있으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연대도 잘 맞으신 것 같고. 저는 예전에 그 헤어샵 거기 갔었을 때 거기도 분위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음. 근데 거기는 좀 이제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해가지고 이제 조금 프라이빗하게 이제 좀 그런 공간이
예, 예, 예.
살롱 분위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 여기가 거기보다는 환하고 일단
그렇죠. 일하는 것도 제가 여기가 훨씬 더 편해요.
예, 그리고 조명도 그렇고 그 동선 자체도 손님들 많이 받았을 때도 이동하는 게 그렇게 길지 않아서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쪽에 있을 때는 제가 손님이 있으면 미얀마 애들 솔직히 잘 믿으세요?
그렇죠.
안 돼, 뭐 말해놓으면은 잘 까먹잖아요.
좀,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얘네들도 바쁘면은 손님 한 명, 두 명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깜빡할 때도 있어요. 근데 저도 똑같아요, 그거는.
아,
근데 나는 분명히 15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얘네들이 20분 있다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파마가 잘 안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머리가 더 상하는 거죠.
상하지 상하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 그 전에 있을 때는 그거를 제가 눈으로 못 보니까
그렇죠.
아,
막혀 있으니까.
솔직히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제 눈으로 다 보니까 다 조금 일하는 게 편하다고 해야 되나? 좀 컨트롤하기 쉬워진 거?
아. 여기는 주로 제가 이렇게 예전에도 봤을 때도 보면 로컬 분들 많이 오시죠.
여기는 비율로 따지면은 한 8대 2, 9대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한국 분들 한 10%밖에 안 되죠.
그렇죠. 한국 분들은 한 10%, 20%, 많아봤자 20%.
많아봤자 10%? 그죠? 그죠?
그래서 예약표 보면은 오늘 밤 봐도 지금 손님이 예약표가 한 열 몇 개가 돼요. 아, 한 명 있었어요, 한 명.
이 당연한, 아, 아. 여기도 당연한 얘기지만 예약해놓고 안 오시는 노쇼가 좀 있죠.
있죠.
어,
근데 대신 이제 저희는 이제 customer service라는 뭐 그런 차원에서 15분 지나면 자동으로 애들이 전화를 해요. 너 올 거야, 안 올 거야?
네.
너 안 오면 우리가 캔슬하고 다른 예약 받아야 되니까 라고 15분 정도 예약하고 예약 시간 지나고 15분 후에 전화해서 이제 물어보죠.
어,
올 거야, 안 올 거야? 라고.
그 시스템을 잘 해놓으셨네요. 그렇게 해야지만 서로 기분 안 상하는데 막연하게 기다릴 수도 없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여기서 이제 뭐 보통 광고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사람이니까. 뭐 마케팅도 하고 그러면 주로 어떤 뭐 페이스북 많이 하시나요?
그죠, 그죠. 지금은 그냥 페이스북을 제일 많이 사용해요. 광고에서는 그냥 페이스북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미얀마는 페이스북이죠.
예, 예. 미얀마 애들 아직 유튜브가 이렇게 많이 활성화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북, 그리고 이제는 조금씩 인스타그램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미얀마에서 이제 인스타가 조금 많아지고 있어요. 페이스북은 그냥 넘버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무슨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막 예약해주고 막 그런 업체들이 엄청 오기는 오는데, 여기서 앉아서 손님 핸드폰 보면 누가 그 어플 쓰는 사람 진짜 단 한 명도 없어요.
그죠? 네. 근데 별로, 별로. 예. 그니까요.
그리고 광고한다고 해서 페이스북으로 제가 그런 어플리케이션 광고하는 걸 또 본 적도 없고,
네. 플랫폼 비즈니스를 여기 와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간과하는 게 페이스북이라는 절대 강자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다른 거는 뭐 저도 그렇게 많이 느끼거든요.
여기는 뭐 웹사이트라는 개념도 없고 전부 다 그냥 페이스북 페이지로 모든 게 이제 다 해결이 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웹사이트 만들려고 돈 쓰고 막 그런 어플리케이션 만들어야지라는 뭐 그런 돈 쓰고 하는 그런 업체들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만달레이 매장은 이제 재오픈 계획은 그럼 2월 정도에 생각하시는 거예요?
2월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기술적인 전수하는 뭐 일정 시간이나 뭐 날짜를 잡아서 하는 시간이 있나요?
그거는 딱히 없어요. 그냥 필 받았을 때
음,
음.
가발 다 가지고 내려와.
아,
가발 다 한 사람 앞에 하나씩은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드라이라든지 그런 염색 바르는 거라든지 파마약 바르는 거라든지 그 샴푸라든지 뭐 그런 교육은 뭐 그날 그날 따라서 막 계획 없이.
아.
그러면 따로 뭐 이렇게 키우는 애들은 없으신가요, 아직?
있죠. 저희 디자인은 이제 디자이너 된 사람 한 명 있어요.
음,
아.
음,
쟤는 이제 엄청 오래돼가지고 제가 없어도 다 할 수 있어요.
그쵸, 있어야죠.
그죠. 그렇게 돼야지만 사업이 또 만달레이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어, 그렇죠. 특히 이 업종은 기술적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업종이기 때문에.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한국 손님들도 미얀마 애들이 머리 만져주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아.
드라이 해주는 거는 그냥 한국 사람 해줘야 돼요.
아.
근데 저 여자애가 해주면 괜찮대요.
누구예요?
아.
이
저번에 원장님만 찾잖아요. 만달레 있으면 언제 오세요?
가서 납치해와야죠. <laughs>
<laughs>
아.
나는 생각으로는 아예 처음에 높게 측정할 거야.
아.